안녕하세요. 외과의사입니다. 그, 오늘은 우리 배 안에 생기는 고름, 복강내 농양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뭐 흔하게 복강내 농양은 우리 그 배가 아파서 응급실 오는 경우가 많죠. 이 배가 전반, 전반적으로 아프다든지 아니면 한 곳이 국소적으로 아프다든지 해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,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초음파나 씨티를 찍어보면 이리 뭐 사과만한 어떤 포도가 뭐 아니면 뭐 복숭아만한 자두만한 어떤 그런 고름 주머니가 배 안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그걸 보고 어 이거는 그 부위에 또 누르면 압통이 있고 또 피검사 해보면은 염증 수치가 증가되어 있고 어 열이 나고 이러면 아 이거는 배 안에 고름이 생긴 거다라고 어느 정도 생각을 하게 되고 진단을 하게 되죠. 그런 경우에는 뭐 고름이 한 군데 국한되어 있는 경우에는 어 되도록이면 수술보다는 배 안에 가느다란 빨대 같은 관을 빨대 같은 관을 갖다가 바깥에서 피부를 통해서 찔러가지고 그 고름을 빼내는 우리 뭐 경피적 배액술이라고 하는데, 그런 거를 해가지고 고름을 빼내주, 바깥으로 빼내주면 어느 정도 치료가 되는 게 많습니다. 그래서 고름을 빼내주고 항생제를 쓰고 또 그 고름이 있었던 기간 동안 환자 상태가 안 좋으면 안 좋은 상태에 맞게 어떻게 치료를 해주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물론 뭐 경피적 배액술이 어려운 경우에는 어, 수술을 해야 됩니다. 또 고름 때문에 창자가 기능을 못해서 계속 굶어야 되고 장마비가 온 상태고 장이 막힌 상태고 이러면은 수술을 해줘야 됩니다. 수술을 해서 뭐 창자에, 창자 때문에 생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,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죠. 그런데 이게 이제 경피적 배액술을 바늘로 찌른다든지 해서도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수술도 조금 해도 조금 잘 안 낫는 그런 농양도 있습니다. 어떤 경우냐면 우리 췌장이라는 장기가 있거든요. 어, 췌장에 생기는 농양은 잘 낫지 않습니다. 잘 낫지 않고 경피적 배액술을 해도 어, 잘 바깥으로 빠지지 않고 또 계속 나오기 때문에 꼽았던 관을 뺄 수가 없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그래서 뭐 위장하고 그 췌장 앞에 생긴 농양이랑 뚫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뚫어주는 걸 먼저 해보는 경우도 있죠. 그렇게도 잘 안 낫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은 이제 후복막, 후복막, 배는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 있거든요. 복강이 앞에 있는 복강이 있고 이 척추 주위에 있는 후복막이 있습니다. 그 후복막에 생기는 고름도 잘 안 낫는 경우가 있어요. 이 여러 가지 또 포도송이처럼 돼가지고 어, 큰 거 하나 찔러 놓으면 작은 것도 생기고 작은 것도 작은 것도 못 찔러서 잘 안 되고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또 결국은 수술을 해줘야 되는데 수술하기에도 좀 난해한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거 비슷한 게 이제 장요근이라고 우리 영어로는 psoas muscle이라고 하는데 척추 주위에 붙어 있는 근육이 있거든요. 거기에 농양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. 연세 드신 분들이 이렇게 누워 지내다 보고 하면 그 뒤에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도 어, 결국은 이제 바깥에서 관을 찔러서 빼긴 빼는데 잘 안 낫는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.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되면 배 안으로는 못 들어가고, 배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별로 그다지 썩 추천할 만하지 않고 옆으로 이제 옆에 옆구리를 이제 절개를 해서 이제 고름을 빼내는데 잘 안 낫고 자꾸 뭐 고름이 계속 나오고 또 빼, 수술하고 나서 항생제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상태가 나빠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결국 사망에 이르고 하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뭐 복강내 농양이라고 치료를 하는데 어떤 몇몇 경우에서는 치료가 잘 안 되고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걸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